왜 고추씨 갖다가 뭐 할 거냐면 또 여기다가 미생물을 갖다가 그냥 비료를 씹어도
비싼 건 없어?
지금은 보잘것없이 하찮아 보이지만 얘가 이제 한 달, 두 달 정도 지나면요 엄청나게 커지고, 자, 이게 고추한테 필요한 엄청난 영양제로 재탄생을 하게 될 것입니다.
뭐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요, 어, 남들이 잘 생각을 못하는, 어, 어떻게 말하면 버리는 쓰레기, 쓰레기라고 해도 되겠죠. 자, 버리는 쓰레기를 모아서 고추에게 가장 필요한 고추 영양제, 자, 공짜로다가요 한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어치 이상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요, 아, 참고로 무슨 농법이냐? 무슨 농법? 맞히면 내가 십만 원 준다.
자가동법.
어머!
아, 줘, 십만 원.
어떻게 알았어?
아, 뭘, 왜, 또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기는. 그 정도는 알아. 내가 아무리 관심 없어도.
아, 자, 일단요, 자가 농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가 농법이란 무엇이냐? 자, 예를 들어서 고추, 꽈추. 꽈추는요, 어, 꽈추가 이렇게 고추를 딱 심고 쫙 자라요. 그러면 뿌리에서 뭐를 빨아들여요? 고추에게 필요한 영양분을 쭉쭉쭉쭉쭉쭉 빨아먹습니다. 자, 여기는 고추가 있고 여기는 참외가 있습니다. 참외가 쭉 자랐고 여기는 고추가 쫙 자랐어. 고추를 딱 잘라가지고요, 액비, 즉 영양제를 만들잖아요. 그게 뭐냐면은 고추가 필요한 영양분들만 쭉쭉쭉쭉 빨아먹고 이렇게 자라가지고 그걸로다가 다시 거름을 만들면요, 고추한테 쫙 액비 영양제 그걸 갖다가 관수 또는 엽면 시위하잖아요. 그러면 고추한테 필요한 영양분들만 빨아먹고 자란 애들이기 때문에 고추한테는 가장 좋고, 또 여기는 참외예요. 참외. 참외가 그냥 넝쿨이 무성해. 그걸 갖다 다 잘라가지고 그거를 또 액비를 담아요. 어? 미생물을 발효를 시켜서. 그러면은요, 참외한테는 그게 가장 좋은 영양제입니다. 자, 아까 제가 버리는 쓰레기라고 그랬죠. 자, 사실은 아, 쓰레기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 어떻게 보면 또 쓰레기예요. 왜냐, 고추를 다 심고 이만큼 남았어요. 야, 아깝다고 옆집 아줌마 니네 가질래? 아, 우리 다 심었어. 만복이 아줌마, 만복이 엄마 이거 갖다 심어. 그러면 아이고, 우리 벌써 심었지 이 양반아. 그러면 아씨, 어?
버려. 버려.
에따 모르겠다. 에이, 그냥 딱 보고서 던져버립니다. 자, 그러면 쓰레기가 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여기는 무엇이냐? 자, 이게 고추씨입니다. 고추씨. 자, 고추씨인데, 자, 왜 고추씨 갖다가 뭐 할 거냐면 또 여기다가 액비를 만들 거예요. 고추씨에는 영양분이 흠뿍 들어있고 또 고추에게 필요한 영양분이 여기에 꽉 차 있습니다. 자, 요걸 갖다 발효시키면은요, 그걸 갖다 또 액비나 연면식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고추한테 필요한 영양분들만 쫙쫙쫙쫙 엑기스로 모아서 고추에게 나눠주면요, 야, 씨, 우리 주인은 어떻게 내가 좋아하는 것만, 내가 필요한 것만 어떻게 콕콕 집어서 아우, 어? 나한테 먹여줄까? 아우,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냥 쭉쭉쭉쭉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여기는 뭐냐면은요, 제가 어, 지난해 만든 액, 액비입니다.
지지난해요, 지지난해.
액비. 자, 어?
지지난해. 이 년 됐어, 이 년.
일 년.
이 년.
뭐?
이 년 아니요?
일 년이야, 뭔 소리야. 자, 요게 뭐냐면은요, 어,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일단, 어, 뭐가 들어가는지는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요.
뭔 소리야?
자, 여기, 이거 보면은, 한약, 그 뭐, 중탕기,
배보자기.
배부자기.
일회용.
자, 그겁니다. 일회용, 일회용이고요. 아, 네이버에서, 아, 쇼핑몰에서 이제, 뭘로 검색하면 되지?
한약, 한약 배보자기.
한약 배부자기?
어.
자, 그걸 검색하시면요, 이게 나와요. 그냥 여기에다가 만약에 넣고, 만약에 고추씨나 고추를 키워서 여기다가 그냥 대충 갈아서 넣잖아요. 그럼요, 그거 걸러서 쓰기 바빠요. 대신에 이런 배부자기에다가 이렇게 고추씨, 아, 자기야, 이거 영양 액비 만들면 이백만 원도 더 되는 거야, 이거. 자, 배부자기에다가 이렇게 묶어줍니다.
살짝 당겨.
어머, 아씨, 일회용이라 약한가 봐.
내가 그럴 줄 알았어. 그치? 적당히 당겨야 되니까.
자, 이렇게 묶어서요. 요거, 요거는 지금 현재 고추씨를 한 거고, 자, 요거는요, 뭐였냐면은, 이런 배부자기에다가 고추 있잖아, 고추.
어, 매워.
고추 키운 거를 갖다가 막 고추, 대, 이파리, 꽃, 고추 짬뽕 해가지고요, 여기다가 미생물을 촥 발효를 시킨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고추 씨를
어. 끈으로 묶어야 되겠네.
어, 끈으로 묶어야지. 자, 이렇게, 어, 고추 씨를 넣었고요. 자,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요, 어, 내가, 어, 어떤 거를, 어떤 영양제를 다가 만들고 싶다라는 거에서 들어가는 게 조금씩, 조금씩 틀려집니다. 자, 요것만, 고추씨만 넣고요. 어, 요런 기술센터에서 나눠주는 미생물, 미생물을 일단 넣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게 만약에 지금 현재 다 물이에요. 물인데 고추씨 담궈놔요. 그럼 시간이 지나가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썩습니다. 그냥 맴, 그냥 생 물에다가 하면 썩는 거고, 요런 미생물 있잖아요. 미생물. 미생물을 갖다가 넣습니다. 자, 넣으면은 그때부터는 썩는 게 아니라 발효, 발효를 합니다. 이제 고추 씨랑 뭐 그런 거를 이제 미생물이 먹어가면서 발효를 하고 똥으로 쌉니다. 그러면은 이 똥으로 싼 게 이 식물한테는 뭐라 그랬지? 맨날 강조하는데 식물이 흡수하기 좋은 이유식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발효를, 어, 미생물에다가 넣어서 발효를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미생물을 넣어서 이제 발효를 진행시켜 주고요. 자, 여기서 내가 더 첨가하고 싶다 그러면은 바닷물, 바닷물을 그냥 어차피 이걸 갖다 원액을 갖다 쓸 게 아니기 때문에 바닷물을 갖다가 한 삼분의 일을 채우든 뭐 절반을 채우든 뭐 십 퍼센트를 채우든 일단 바닷물을 넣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왜 바닷물이 좋으냐면은 세상에서 제일 식물들한테 좋은 물이 바닷물입니다. 자, 왜냐면은 산과 들 모든 곳에서 비가 오면 섞여 내려가서 바다로 내려가잖아요. 바다에는 미네랄도 풍부한데 이런 산에서 바다, 이렇게 비가 와서 이렇게 흘러 내려가면 각종 유산균이 있잖아요. 그런 것도 미생물, 그것도 합쳐지는 거라요. 바닷물이 가장 좋습니다. 아우, 자기가 얼굴이 굳으니까 내가 말을 해다가 막 웃, 웃으면서 해야 되는데 내 얼굴이 굳잖아.
생각하는 거요. 옳은 말 하는지 생각하는 거요.
어, 바닷물도 들어가면 좋고요. 또, 아, 지금 미생물을 넣었잖아요. 미생물을 넣었는데, 야, 거기다가 붓기 고기빵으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온도가 맞아야지, 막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뭐 미생물 뭐 번식해 갖고 저희가 팔 것도 아니고 일단 미생물을 넣고요. 미생물을 죽으면은 기술센터에서 또 갖다가 또 한번 하면 돼요. 자, 그리고 어, 미생물을 넣었고, 이거는요 설탕, 뭐 포도당, 뭐 요런 설탕 만들고 남은 뭐지 여보 이게?
당밀.
당밀.
오.
야, 조청 같아요, 조청. 자, 요게 뭐냐면은요, 꼭 당밀이 아니어도 뭐, 그죠 여보?
그거만 넣으면 돼?
아, 이것만 넣어줘. 이것만 넣어주고, 요걸 갖다 이제 미생물 먹이. 그러니까 미생물이 한 마리가 될 게 얘가 먹이가 들어가면은 두 마리, 세 마리가 막 세포 분열, 증식을 돕기 위해서 당밀을 넣어줬고요. 야, 나는 이걸로는 좀 부족한 것 같아 라고 하면은요, 이걸 또 넣어주셔도 됩니다. 자, 제가 유한이나 요소비료 뭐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질소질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애들 윗자르기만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복합비료, 그냥 다 넣어줄까?
뭐?
복합비료.
이걸?
응.
헐. 이거 다 어떻게 넣어?
아, 그냥, 그냥 너 어차피 어? 얘 원액으로 쓸 게 아니잖아. 그냥 비료도 집어넣어. 비료도 집어넣고.
헐.
자, 이 비료도요, 원래 바로 물에다 녹여서 쓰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해놓잖아요. 그러면 미생물도 분해하고 가스도 쭉 빠지고. 진짜 왜?
매워서.
매워서?
이건 어, 얼마 있다가 써요?
얼마 있다가 뭐라고? 얼마 있다 써냐면은, 아, 이거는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왜, 왜냐면은 요걸 갖다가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한 일주일이나 며칠 지나면 뭐 기, 온도에 따라 틀린데 여기가 하얗게 뜹니다. 여기가. 그러면 미생물이 그만큼 어? 발효를 했고 또 하얗게 뜨는 게 미생물 시체입니다. 그러면 하얗게 뜨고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지나면은 슬슬 따라서 액비를 이제 관수를 하거나 엽면 시비를 하면 됩니다.
벌레 시체가 바글바글이네.
그러면은
아, 까맣던 게 왜 색깔이 저 모양 됐대요?
비료 넣어서 그런가 봐. 자, 일단 이 씨랑 미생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비료 같은 걸 분해를 하겠죠.
아,
야, 그러면은 난 좀 더 좋은 영양제를 만들고 싶어. 그러면 여기다가 칼슘제를 집어넣을 수도 있고.
또 뭘 집어?
어우, 야, 나는 어?
또 뭘 집어넣으려고?
때로 따라서 어?
붕사?
야, 때로 따라서 어, 칼슘제를 넣을 수도 있고, 여기다가 붕산을 조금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붕사?
붕산.
이거 왜 줘?
어?
왜 이거 왜 넣어?
입상 붕사. 왜 죽인? 골고루 먹으라고. 자, 이런 붕사를 넣을 수도 있고. 야, 나는 여기다가 조금 더 좋은 영양제를 만들고 싶어. 그럼 여기 작년에 있잖아요, 만들었던 저기에요, 퇴비차. 퇴비차를 갖다가 퇴비차를 섞어. 어?
잡탕이지, 이게, 씨. 잡탕.
사탕이냐? 부패, 부패 해봐, 부패.
잡탕이지! 부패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부패.
아, 실컷 넣어. 여기다 잔뜩 넣어. 그거 버려버리게.
이거, 이거 퇴비차. 자, 여기다 맹물을 넣으셔도 되고요.
아, 똥내나 죽겠네, 아주.
여기, 아, 작년에 만들어 놓은 퇴비차가 있어요. 그래서,
어우.
어우, 봐봐, 이거 완전 진국됐지요, 뭐. 뭐, 가축분 퇴비랑 흡합으로 만든 건데요.
뭐, 진국의 똥물이지.
요거 갖다가 그냥,
똥물이지. 꽃똥물이야, 이거?
어?
똥물.
똥물이야.
아.
자, 요렇게 어, 퇴비차 같은 걸 또 섞어주셔도 돼요. 그러면 야, 이거 진짜 거짓말 아니고 얼마나 어? 진한.
진하긴 진하겠다. 아우, 비료 한 포대 그냥.
야, 야, 요거는 뭐 사람들이 물어보잖아. 이거 몇 대 일로 해줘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진짜 진짜 비료도 많이 들어가고 고추 씨도 많이 들어가고 고추 줄기 이파리 꽃도 들어가고 여기 뭐 비료부터 해갖고 다 여러 가지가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야, 이 정도 진하게 만들면은 한 오백 대 일에서 천 대 일 정도는 줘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음, 이백만 원짜리라며 뭐 더 넣어.
자, 이렇게 이백만 원짜리 가만 있어봐.
이백만 원짜리라는데 더 넣어야지. 그냥 잡탕 그냥 다 넣어야지.
어이씨,
또 넣을 거 없어? <laughs> 그거 넣을게?
복합, 복합 필요는 없으니까 황산가리도 좀 넣자. 좋다, 씨.
비싼 건 없어? 좀 비싼 것도 넣어야지 값어치가 올라가지.
자, 황산가리도 좀 넣고. 자, 황산가리를 넣으면요, 고추도 맛있어지고 참외도 맛있어지고 수박도 맛있어지고요.
어? 그러겠네.
그냥 황산, 자, 황이 들어가야 뭐든 뭐 다 맛있어.
다 맛있어.
다 맛있고 또 병충해에도 강해져. 에이씨, 황산가리도 넣어. 뭐야, 우리 여보가 힌트를 줘갖고 진짜 백팔십만 원짜리가 백구십만 원짜리 얘네 다 녹을 거니까. 아, 이거 여기다가 넣었어야 되는데. 아,
어차피 걸러서 쓸 건데 뭘.
그치, 어차피 걸어서 쓸 건데 뭐. 자, 황산가리도 넣어주고. 야, 지금 백구십만 원인데 이백만 원 채울 게 뭐 없을까?
또 비싼 거. 해조 추출물 넣어야 되나?
아, 그건 영양제 따로 주자.
그래? 그럼 또 뭐 넣어야 되나?
에따 모르겠다. 그냥
인삼이요?
만대 오천대 일, 만대 일로다가 그냥 희석해서 주는 칼슘제. 자, 칼슘제도 그냥 넣어. 야, 종합 영양제고 또 질소 인산가리, 칼슘, 마그네슘, 붕소, 또 뭐 있지? 아씨. 야, 요걸 갖다가 일단,
아, 매워.
야, 자기야, 이거보다 좋은 영양제가 있을까 과연?
그래요.
자, 요렇게 요렇게만 담궈도요.
좋아. 똥물 좋아. 그냥 똥물 그냥 딱 색깔이 똥물이네 그냥.
야, 색깔이 봐봐. 벌써부터 진국이야.
이 똥물이 뭐야? 아까 까말 때는 똥물 아닌 것 같더니 이거 갈색으로 변하니까 똥물 같아.
야, 벌써부터 진국이야. 우와.
이거 봐. 아, 참 더러워 죽겠네.
야, 씨. 자, 일단 어, 저기 에어포키 이제 공기방울 뽀글뽀글 이제 미생물이 숨 쉴 수 있게 만드는 장치가 없고, 이제 온도 그 돼지꼬리나 그걸로 갖다 데펴지지 않잖아요.
응.
그러면은 야, 가끔 가다가, 아니, 하루에 한 번 정도, 한두 번, 하루에 한두 번 뭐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어, 공기를 주입을 시켜주면 되고요.
흔들어. 응, 흔들어 이렇게. 건드리면 되지 뭘.
산소 공급을 해주면 되고, 야, 미생물이 죽은 것 같아 그러면 그냥 기술센터에서 기술센터에, 기술센터에서요 주세요 그래가지고요 그냥 그냥 또 집어넣어요, 그냥.
많이 넣어야 돼. 그래, 팍팍 넣어.
음. 그래, 그냥, 자, 야, 충분히 발휘시켜. 왔어.
그래, 충분히 식혀야지.
음. 야, 미생물이 그냥 바글바글 바글바글. 야, 내일도 월요일에 또 가지고 오는 날인데, 저기, 여기다가 또 넣어주고, 액비에다가 또 넣어주고 해야 되겠다. 그냥 맹물 넣지 말고 그냥 미생물로 다 천지를 내자, 여보.
천져요.
응. 자, 이렇게 미생물을 넣고요. 자, 이렇게 저어줍니다. 그러면은, 아, 며칠 있다가 얘네가 또 허옇게 뜹니다. 그리고 또 작년에 만들어 놨기 때문에 지금 여기 비료가 가스가 빠지면 한 이틀, 삼 일 후에 그때서부터는 해도 될 것 같아요. 그치, 여보? 자, 그리고, 어머.
얘가 안 넣네. <laughs> 물에 타야지, 물에.
에이.
물 좀 타야 돼, 그거.
아니, 그냥 여기서 이렇게 분해시키라고 그래.
으.
자, 미생물 먹이. 지네가 알아서 달라붙어서 먹, 녹으면서 먹겠지. 그지, 여보? 어. 자, 그리고요. 자, 요거는요, 또 최고의 영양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갖다가, 아, 나무, 고추 심고 다 남아갖고 이제 나눠 심고 나눠주고 해다가 남았어요. 그러면요, 버리지 마세요. 이게 진짜 고추한테는 최고 좋은 영양제입니다. 자, 지금요, 이제, 아, 고추를 가지고 나서 그 얘네들은 먹을 생각을 안 할 거예요. 아무리 잘 돼도 얘네는 다 고추한테 돌려줄 거름, 거름이다 생각하고 심는 거고요. 자, 이런 빈 뚝에다가 그냥 이렇게 고추를 심어 놓는 거예요.
뚝생이다가.
어? 고추를 심어 놓, 놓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어느새 훅 자라요. 그러면 막 그러다가 액비 만들고, 또 자란다 그러면은 또 잘라다가 또 액비 만들고. 그럼요, 고추한테는 제일 좋은 영양제가 되는 거고요. 자, 이게 바로 공짜로 만드는 겁니다. 자, 고추 씨를요, 방앗간에 가서, 어? 방아 찔 때 고추 씨 제 거 주세요 그러면 줍니다.
줘야지.
어, 대로, 대부분 안 준다고 그러는 데도 있는데, 왜 안 줘? 당연히 따져야지, 내 고추인데.
따져야지. 그치.
그지? 내 고추, 내 고추 씨, 어?
응.
내, 내가 달라는데 왜 안 줘?
그치.
내 거니까.
응.
자, 이렇게 고추를 가루를 낼 때 씨는 모으고, 자, 이렇게 고추 심고 남은 고추를 갖다가 이렇게 심잖아요. 그러면은 세상에서 제일 좋은 가장 값비싼 영양제로 다시 태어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요렇게요. 빈 두 개 고추 심고 남은 어, 모종들을 갖다가 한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아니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일곱, 한 열일곱 개를 심어 놓았습니다.
별짓 다 하네.
지금은 보잘것없이 하찮아 보이지만 얘가 이제 한 달, 두 달 정도 지나면요 엄청나게 커지고, 자, 이게 고추한테 필요한 엄청난 영양제로 재탄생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공짜로다가 몇백만 원짜리 고추에게 필요한 영양제 액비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자기야, 우리 꽈추 얼마큼 컸나 한번 볼까?
뭔 과추?
가보자.
이 과추?
우리 꽈추 심은 거 한 이십삼 일이나 됐나?
뭐 엊그제 보여줬는데 뭘 또 보여줘? 지푸라기 심을 때, 아 심을 때라 깔을 때 보여줬는데 또 보여줘?
그지?